십일월 이십오일 연중 삼십사 주 월요일 매일묵상 안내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요한묵시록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비오니 우리의 마음을 일깨우시어 신실한 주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선한 일에 열매를 풍성히 맺어 주님의 크신 축복을 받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요한묵시록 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는 어린 양이 시온산 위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어린 양과 함께 십사만 사천 명이 서 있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큰 물소리와도 같고 요란한 천둥소리와도 같은 소리가 하늘로부터 울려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또 그 소리는 거문고 타는 사람들의 거문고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그 십사만 사천 명은 옥좌와 네 생물과 원로들 앞에서 새로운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노래는 땅으로부터 구출된 십사만 사천 명 외에는 아무도 배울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여자들과 더불어 몸을 더럽힌 일이 없는 사람들이며 수총각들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다닙니다. 그들은 사람들 가운데서 구출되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바쳐진 첫 열매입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거짓말을 찾아볼 수 없으며 그들은 아무런 흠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세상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모두 주님의 것, 이 땅과 그 위에 사는 것이 모두 주님의 것. 주께서 바다 밑에 기둥을 박으시고 이 땅을 그 물 위에 든든히 세우셨다. 어떤 사람이 주님의 산에 오르랴? 어떤 사람이 그 성소에 들어서랴? 행실과 마음이 깨끗한 사람, 허망한 데 뜻을 두지 않고 거짓 맹세 아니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주님께 복을 받고 하나님께 구원받을 사람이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며 야곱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사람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느 날 예수께서는 부자들이 와서 헌금궤에 돈을 넣는 것을 보고 계셨는데 마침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이 작은 동전 두 잎을 넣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분명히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은 돈을 넣었다.
저 사람들은 모두 넉넉한 데서 얼마씩을 예물로 바쳤지만 이 과부는 구차하면서도 가진 것을 전부 바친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가난한 과부의 헌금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헌금을 하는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이 작은 동전 두 잎을 헌금하는 것을 보고 나는 분명히 말한다. 이 가난한 과부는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은 돈을 넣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사람들은 모두 넉넉한 데서 얼마씩을 예물로 바쳤지만 이 과부는 구차하면서도 가진 것을 전부 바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헌금의 액수로 판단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헌금의 액수 그 자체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정성껏 봉헌을 했는지, 그리고 그 사람에게 얼만큼 소중한 것을 봉헌했는지 주님께서는 그것을 바라보십니다. 오늘 복음서에 나오는 부자들은 봉헌을 하고 나서도 그들의 삶은 변화가 없습니다. 충분히 쓰고 남을 만큼 그들에게는 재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난한 과부는 작은 동전 두 잎이 가진 전 재산입니다. 그 과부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봉헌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봉헌 기도를 다시 한번 성찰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하나님께 받은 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바칩니다. 이것이 우리의 봉헌 생활의 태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